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을 읽어준 남자 코인남 후니입니다. 자, 우리 비트코인 잘 가고 있죠? 비트코인의 흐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때 이렇게 장대 양봉 이후에 3분의 1 지점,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때 이 장대 양봉이 생기면 3분의 1 지점 위에 가격이 형성된다고 하면 분명 여기서 급등의 흐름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그런 흐름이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우리 비트코인 지금 현재 이 장대 양봉 이후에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후니의 골드라인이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추가적인 상승을 볼 수 있다는 건데, 1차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고 그 다음에 어디에서 한 번 더 조정을 줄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비트코인 한번 힘차게 그리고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비트코인 가자. 자, 비트코인 11만 달러 앞뒀지만 모멘텀 약세 가능성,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최근 기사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기사를 볼 때 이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코인이 굉장히 급등할 때가 있었어요. 급등할 때 이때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된다. 매수를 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서 1차적으로 목표가가 나오는데, 목표가가 우리 비트코인을 기준으로 하자면 뭐 10만 달러 아니면 20만 달러 아니면 50, 30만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빠진단 말이에요. 최근에 좀 조정을 줬죠. 이렇게 조정을 줄 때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 야, 여기서 조정이 심하게 올 수 있어. 30%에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될 수 있어. 8천만 원을 낄 수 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매도를 조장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현재 흐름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조정은 주긴 했지만 다시 한번 끌어올리죠. 굉장히 가파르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아요. 장대 양봉, 바로 앞서 여기서 봤던 장대 양봉의 3분의 1 지점 위에 있으면 급등이 다시 나온다. 여기에서도 보세요. 3분의 1 지점 위에 있으니까 급등 나오죠. 여기서 또 3분의 1 지점 위에 있으니까 급등, 3분의 1 지점 위에 있으니까 급등, 3분의 1 지점 위에 있으니까 급등. 아주 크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 이거 있었죠.
바로 대왕고래들의 움직임. 대왕고래들이 매도한다고 하면 이 기준선 하향 돌파하겠지만 대왕고래들이 매도하지 않고 매수를 하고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이 기준선 위에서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후니의 골드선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렸어요. 이 골드라인만 지키게 된다면 여러분들 절대 급하게 매수 매도하거나 불안하게 매수 매도하거나 그러지 않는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대로 한다고 하면 절대 이런 기사에 여러분 휘둘리지 않을 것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런 기사 여러분들 절대 휘둘리지 말아야 된다. 자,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 최고점에서 계속 매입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왜 대왕 고래들의 움직임이 정말 중요하냐고 말씀드리자면 왜 대왕고래들의 움직임, 매수의 움직임이 정말 중요하냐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거였습니다. 대왕고래들은 절대 단타 같은 건 하지 않아요. 뭐 단기간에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왜? 중장기적으로 본단 말이에요. 지갑에서. 그리고 이게 뭐 싼 것도 아닙니다. 하나당 1억 원짜리잖아요. 그런데 1억 원짜리를 뭐 심하게 사고 팔고 하겠습니까? 많이 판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대왕고래들이 매수 매도하는데 뭐 한 개나 두 개, 뭐 10개 이렇게 사지 않습니다. 뭐 몇십 개, 몇백 개, 몇천 개 막 이렇게 사죠. 자, 그런데 이게 예를 들어서 대왕고래들이 뭐 단기간에 사고 판다고 하면 이게 한 번에 쏟아지잖아요. 물량이 한 번에 쏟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1억 원짜리가 이렇게 1,000개, 2,000개가 쏟아진다고 하면 그냥 8천만 원 갑니다. 대왕고래들은 절대 그렇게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매도할 때도 1억 원에 내가 예를 들어 1억 원에 샀다. 그러면 2억 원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2억 원에 받쳐놓고 팝니다. 왜 내가 매도를 하면서 1억 원까지 끌어내리면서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2억 원에서 매도를 충분히 할 수 있고 이것을 누가 받아주는 거예요? 다 개인 투자자들이 받아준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왜 실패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말씀드렸죠. 라이브 방송 때 너무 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내가 매수하면 떨어지고 내가 매도하면 오른다. 이 법칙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같이 따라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시기가 여러분들이 보면은 이 기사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고 매수 매도를 하기 때문에 또 그런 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막 흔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여기서 올려놓고 막 여기서 흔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불안하죠. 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불안하고, 또 떨어지면 떨어지기 때문에 불안하고, 이렇게 횡보를 하면 또 횡보를 하기 때문에 불안하고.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강하게 말씀드린 게 있습니다. 바로 후니의 이 골드선, 이 골드선만 보시게 된다고 하면 절대적으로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여기서 매도하고 싶다거나 이런 부분이 절대 생기지 않을 것이다. 불안해하면서 우리 코인 투자하시면 절대 안 된다 이런 말씀드렸죠. 마음 편하게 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 후니의 골드라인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번 주 코인 시장을 흔들어댈 5대 경제 이벤트. 자, 이 부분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 워렌 버핏을 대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워렌 버핏 같은 경우에는 투자의 3원칙이 있는데 그 중에 세 번째가 뭐였었냐면 바로 매월 발표되는 이 지표에 절대 휘둘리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이 보면 여기에서 5대 경제 이벤트라고 보면은 전부 다 그거예요. 소매 판매 데이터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면 연준의 금리 결정, 뭐 GDP 수정치, 물가지수 이거거든요. 자, 여러분 생각할 때 9월 달에 뭐 PPI 지수, CPI 지수가 발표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안 좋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9월 내내 하락을 해야죠. 11월 달에 예를 들어서 PPI 지수, CPI 지수가 좋게 나왔어요. 그러면 11월 내내 상승해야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단순한 이벤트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더라도 나중에 금리 결정할 때, 연준에서 금리 결정할 때 여기에 대한 참고사항일 뿐이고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나서 몇 개월 동안의 흐름을 보고 나서 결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금리 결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달 사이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부분 보고 여러분들이 절대 휘둘릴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기사 왜 가지고 왔느냐, 여러분들에게 이런 기사들 때문에 여러분들 불안해하고 여러분들 여기에서 매도하고 싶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수하면은 떨어지고 매도하면 오른다, 이 법칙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절대 흔들리지 마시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거죠. 그런 것에 흔들린다고 하면은 블랙록 9,500만 원에 들어왔겠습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1억 3,700만 원에 들어왔겠습니까? 라이어 플랫폼 1억 3,900만 원에 들어왔겠습니까? 굉장히 높은 가격이란 말이에요. 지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현재 1억 5,400만 원입니다. 1억 5,400만 원인데 얘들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1억 3,700만 원에 들어와서 지금 현재 1억 5,500만 원이니까 지금 한 2천만 원 먹고 나가겠습니까?
라이어 플랫폼 같은 경우 2천만 원도 안 되죠. 1,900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이거 먹고 나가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대왕고래들은 최소한 3배에서 4배는 보고 들어옵니다. 3배에서 4배 정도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고 들어오지, 이게 뭐 2천만 원, 3천만 원 보고 들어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얘들이 강하게 들어오는 이유는 뭐냐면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 이야기했듯이 2025년 3.2억 원을 말씀드렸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5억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근에 일본부터 시작해서 비트코인을 준비금으로 도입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엘살바도르는 물론이고 브라질도 물론이고 다른 나라들까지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는 비트코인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부가 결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부의 기준이 비트코인이 있느냐 없느냐로 갈릴 수 있다는 겁니다. 왜? 비트코인은 2100만 개로 한정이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한정이 돼 있는데 전부 다 얘들이 가져갑니다. 블랙록부터 시작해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라이어 플랫폼, 일본, 브라질, 뭐 엘살바도르, 미국, 중국, 뭐 러시아 다 갖고 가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이게 남아나겠습니까? 걔들이 갖고 있다고 하면 이거 쉽사리 내놓겠습니까? 절대 내놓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보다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5억 원보다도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여러분 생각도 5억 원 이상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 신문과 함께 여러분 2025년도까지 끝까지 한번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려고 하면 지금 구독 안 누르셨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매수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8천만 원대 나왔단 말이에요. 한 번도 깨고 내려가지 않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깨고 내려간다고 하면 일시적으로 고래들, 대왕 고래들이 매도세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다. 그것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가 되면 여러분들 일시적으로 한번 매도하고 기다리셔도 되겠다. 자, 그래서 이 후니의 이 골드라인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최근에 올라가는 코인들은 올라가는데 올라가지 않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올려놓고 나서 여기서 급락을 시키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개중에 올라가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 코인들을 잡고 싶은데 정말 이 코인을 잡아야 될지 저 코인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 지금 바로 집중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헤데라라고 있습니다. 헤데라 같은 경우에 여기 보면 후니의 이 골드선의 기준선을 돌파하고 있지 못하다가 여기에서 매수신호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때가 73.16원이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24일 만에 846.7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고점 찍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에서 매도 신호가 나오기 시작했죠. 자, 여러분들 헤데라에 여러분이 24일 동안 투자했다, 1,000만 원 투자했다 하면은 7천만 원을 만들 수 있었고 1억 원을 투자했다고 하면 7억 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1월달 새해가 시작될 때 가장 큰 수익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그 코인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스텔라 루멘 한번 보세요. 스텔라 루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면 이 후니의 골드라인 기준선을 한 번도 돌파하고 있지 않다가 여기서 매수신호 나왔죠. 자, 129.8원이었습니다. 이게 888원까지 올라갔어요. 18일 만에 무려 7배가 상승했습니다. 자, 이 매도가 여기서 나왔죠. 매도 전에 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스텔라 루멘에 1,000만 원을 18일 동안 투자했다. 그러면 7천만 원이 됐었고 1억 원을 18일 동안 스텔라 루멘에 투자했다 하면은 7억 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것뿐만 아니에요. 한 개만 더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다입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보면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골드라인의 기준선 한 번도 돌파하고 있지 못하다가 여기서 매수이 나왔죠. 500원에서 매수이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1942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여기 매도 신호가 여기서 나왔단 말이에요. 매도 신호 나오기 전에 고점을 찍어댔습니다. 자, 여러분 27일 만에 3배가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이 에이다에 1,000만 원 투자했다. 그러면 27일 만에 3천만 원이 됐고 1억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 27일 만에 3억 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내년 1월 달에 정말 뿌듯하게 큰 수익으로 시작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자, 한 번도 올라오고 있지 않다가 최근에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기 시작하죠. 자, 얼마 올랐냐면 3.9% 올랐어요. 여러분, 헤데라 스텔라 루멘 700% 상승했습니다. 에이다는 300% 상승했어요. 한 달 안에 상승을 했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3.9%밖에 안 올랐습니다. 얼마가 더 올라야 되겠습니까? 자, 이 코인 여러분들 지금 바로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년 1월 달부터 큰 수익으로 시작을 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내년 수익 크게 당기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큰 수익을 만드셔야 됩니다. 지금 바로 이 코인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 코인이라고 예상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6789-1253으로 문자 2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6789-1253으로 문자 2하고 주시면 앞서 봤던 헤데라, 스텔라루멘 7배, 에이다 3배, 한 달 안에 상승할 수 있는 그 코인 여러분에게 바로 문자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6789-1253으로 문자 2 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의 동반자, 코인을 읽어주는 남자, 코인남 후니였습니다.